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오늘 정말 큰 차 가져왔습니다. 제 키만 해요. 제 키만한 남자들의 차, 바로 기아의 모하비입니다. 음, 세차를 거의 하지 않으셨습니다. 맨날 자동 세차만 하시고, 뭐 가끔 세차장 갈 때는 휠만 그냥 솔로 문지르는 약간 그런 형태의 세차를 하시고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 새차만들기 바로 이 기아 모하비 최대한 새 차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확실히 높긴 높네요. 와, 뭐 휠을 뭐 아예 뭐 세차를 잘 대충대충 하시나 봐요. 분진 보이세요 여기? 와. 야, 확실히 지금 자동 세차를 많이 했다는 게 티가 나는 게, 여기까지는 깨끗한데 이 밑에는 지금 뭐 타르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자동 세차를 많이 했다는 게 느껴져요 지금. 얘는 이제 플라스틱에 안전한 어, 타르 제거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부 위주로 조금 뿌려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제 어, 스노우폼까지 pre-wash를 완료했습니다. 휠이 많이 더러우니까 휠을 먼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분진이 많이 고착이 되어 있어서 before after가 확실할 것 같은데 한번 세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세정을 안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네, 이 분진들이 좀 많이 고착이 되어 있는 상태네요.
일단 세정을 해보고 심하면은 메탈 폴리시를 좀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크롬 휠이다 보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타이어도 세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 이럴 때마다 진짜 저는 너무 짜릿합니다. 갈변이 이렇게 잘 나올 때마다. 물론 갈변이, 갈변을 무조건 막 뽑아낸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저도 사용자 입장에서 갈변이 이렇게 막 나오게 되면은 정말 재밌어요. 이럴 때가 제일 재밌어요, 진짜. 자, 이렇게 하고 헹궈내면은 어떻게 바뀌는지 여러분도 한번 보시죠. 자, 지금부터 이제 어, 미트질을 시작을 할 건데, 일단은 모하비가 와, 진짜 전고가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그래서 네, 저도 <laughs> 스텝을 써야 겨우겨우 달 수 있을 정도로 어, 조금 전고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어, 모하비를 세차할 때는 사다리는 필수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겨울이에요. 겨울에는 이제 어, 워시할 때 몇 가지만 신경을 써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그 영상, 영상 사 도에서 오 도 이때는요, 미트질은 상관없는데 고압수를 헹구고 나서 물이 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 도에서 오 도 밑부터는 에어건을 먼저 쓰지 마시고 타월로 최대한 빨리 물기를 어, 없애 주시는데, 물기가 좀 남은 건요 얼 수 있거든요. 그런 거 무리하게 닦으려고 하지 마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얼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일단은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차도 커요. 차도 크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유리나 이런 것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옆에 이런 데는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앞에 그릴 부분을 닦고 있는데 어, 그릴이 확실히 요즘 것보다는 훨씬 쉽습니다. 물론 이렇게 조금 조금씩 틈새가 있긴 한데 그래도 요즘 나오는 차들보다는 어, 굉장히 단조로워서 간단하게 브러쉬로 몇 번만 왔다 갔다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앞에 그릴 미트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헹궈낼 때 보니까 이런데 거품이 좀 많이 끼더라고요. 이런데 있죠, 이런데. 그래서 네, 그런 것 말끔하게 거품 없애줄 수 있도록 고압수 꼼꼼히 사용해서 헹궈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저는 에어건을 먼저 사용을 해서 털어낼 거예요. 근데 지금 저는 야외에서 세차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영상 막 삼 도, 사 도 이 정도는 아니에요. 영상 십 도 정도 돼서 에어건을 사용을 해도 얼지는 않습니다. 근데 겨울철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제가 드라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물이 얼면 안 돼요. 물이 얼 것 같으면은 드라잉을 중지하셔야 될 정도로 물이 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에어건을 쓰면은 그 바람 때문에, 차가운 바람 때문에 물이 얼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제일 먼저 서둘러서 빨리 드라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틈새에 있는 물기를 털어내주시는 게 조금 더 적합해요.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자, 이쪽 사이드 스텝, 이쪽은 드라잉 타월을 쓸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데도 에어로 털어내주고 타이어 드레싱제로 있다가 한 번만 닦아주면 끝납니다.
Staring out over miles of land, Without it, but wanting to build up walls.
자, 이제 모두 워시를 마치고 이제 엘에스피 그리고 타이어 드레싱, 플라스틱 드레싱, 그리고 휠 광택제 딱 요 정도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어, 항상 새차만들기 컨텐츠는 영상을 두 개로 나눠서 첫 번째 편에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과정들, 그리고 두 번째 편에는 조금 매니아분들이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올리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타이어 드레싱이랑 휠 광택을 해보려고 하는데, 아까 제가 꼼꼼하게 세정을 분명히 했음에도 이렇게 분진이 눌러 붙어가지고 안 닦인 요런 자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메탈 폴리시 사용을 해서 타월로 이 오염물만 지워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메탈 폴리시를 잘 흔들어 준 다음에 얘로 문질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염물을 닦아낸다는 느낌 정도로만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이번에는 휠 광택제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어플리케이터를 사용을 해서 도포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얘를 뿌리다가 다른 곳에도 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플리케이터나 타월 이런 거를 사용을 해서 도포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 약제 사용량도 줄일 수 있어요. 이렇게 휠 광택제 사용할 때는요, 전체 다 하지 말고요, 휠 하나하나씩 하는 거를 권해 드릴게요. 마르면은 잔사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Don't got no heart, I got an icebox. Brand new Rollie, swap out the G-Shock. Moving slowly, I know the street hot. No more double call, had a detox. Yeah, yeah.
자, 이렇게 휠 광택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타이어 드레싱을 해주면 휠은 완벽하게 이제 어, 관리가 끝나는 거죠.
Little baby from the struggle. Long time had a hustle. Glad we made it through. I'm just glad we made it.
그래, 이렇게 깨끗해야지. 아따, 보기 좋습니다.
Had a hustle. I'm glad we made it through. I'm just glad we made it through. Ooh, ooh. Pull up in that rain, see me ballin', yeah. thirty piece on my wrist like I'm Harden. Either they love me or I'm a target. Mm-mm. Cause the ice on me is flawless. I've been busy, ain't picking up when you And on purpose, I hate the fact.
자, 이제 타이어까지 모두 마친 상태죠. 자, 그 다음에 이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 trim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요 사이드 스텝, 그리고 여기 트렁크, 그리고 mudguard, 그리고 이 안쪽, 이 wheelhouse 안쪽, 딱 요 정도만 플라스틱 trim이 이루어져 있는데, 자, 이런 거 그냥 뿌려서 할 수 있는 드레싱제 있죠? 그런 거를 타월에 뿌리든 여기다 조금 소량 분사를 해서 타월로 닦아내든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살짝 뿌리고 드라잉 한다는 느낌으로, 너무 많이 뿌리면 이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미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살짝만. 자, 이런 플라스틱 trim, 여기 카울도 플라스틱 trim이잖아요. 여기도 타이어 드레싱제, 이 패드 묻은 걸로만 이렇게 해도 이 룩이 달라져요. 룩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어, 패드로 하고 끝이 아니라 이런 데는 타월로 한 번만 쓱 닦아내서 마무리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좋겠죠. 이런 식으로. 자, 어, 이제 앞유리, 앞유리가 지금 이렇게 물자국 이런 것들이 남아있죠. 평소 같았으면 유막 제거랑 이런 걸 할 텐데 이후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오늘은 유리세정제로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You got me exclusive. I'm so high up and lucid. You take me to a safe place. We steady on the same pace, yeah. I'm crazy. You like that? Don't back down. No, you talk back. Keep it.
자, 이렇게 오늘 모하비를 한번 세차를 해봤습니다. 지금 엘에스피만 빼고 다 했어요. 어, 휠타이어 세정, 뭐 타이어 드레싱, 플라스틱 드레싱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의 과정에는 폴리싱, 유리막 코팅 여기까지 해줘야 새차만들기 컨텐츠가 딱 완성이 되는 건데, 오늘은요 딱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유리막 코팅에 대해서 영상을 찍을 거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폴리싱 하는 거 잠깐 보여드리고 그리고 결과물만 여러분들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폴리싱 하는 거 잠깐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결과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들으셨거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Stop that.
Stop that. Stop that. Stop that. Yeah, yeah. I hear 'em chatting the noise, move too quick, can't stop for the talking. I hear 'em chat with the boys, man so tough, but mans keep walking. Yeah. Dress too sharp with the prize, white girls let her tell me I'm awesome, yeah. Hot like fire on the pan, if you wanna touch man, please use caution. Cold like zero degrees, I'm out the cage, gotta let out the beast. Revolutionary, gotta let out the streets. Locked in the cage, I'ma let out the, let out the, let out the. Wake up, get out the sheets. We came for one man, forget about peace. You take the west side, take on the east. I'ma put 'em in the cage.